현지 시각 29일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러트닉 상무부 장관이 한국 협상단에게 최상의 안을 가져오라고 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월스트리트 저널 등에 따르면 러트닉 장관은 스코틀랜드 회의에서 한국 협상단에게 트럼프 대통령에게 최종안을 제안을 할 때 모든 것을 쏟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에게 한국과 협상해야 하는 구체적인 설득 이유를 제시할 수 있도록 요구했습니다. 한국 측 최고위 관계자가 입국한 날 한국에 최상의 합의안을 제시할 것을 촉구한 겁니다. 앞서 러트닉 장관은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서 본인과 제이미슨 그리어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가 영국 스코틀랜드에서 한국 측 협상단을 만났다고 확인한 바 있습니다. 그러면서 한국이 정말로 협상을 원한다고 밝혔습니다. 한편 러트닉 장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2주 안에 15%를 상회하는 외국산 의약품에 대한 품목별 관세를 발표할 것도 예고했습니다. 그러면서 의약품 관세는 15%보다 높을 것이다라고 했습니다.